자, 이제 이어서 채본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여기 바다의 자까지 썼는데요. 그리고 이제 붓을, 이 붓이 이게 무심필인데 무심필을 처음 쓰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어려움을 좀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영상은 따로 제작 안 하겠지만은 이 붓 다루는 법을 제가 개인적으로 일러 드릴 거예요. 근데 왜 오픈을 안 하냐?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영업 비밀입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아까 이제 그 조금 전에 우리 설명을 했죠. 변과 방에 대해서. 붓을 항상 딱 세우시면 돼요. 이렇게. 무심필을 잘 쓰려면 붓만 잘 세우면 돼요. 힌트 드릴게요. 또 야박하게 또 아무 소리 안 한다고 그러실라. 그리고 여기를 바짝 붙이세요. 딱 세워서. 이 무심필로 이거 이렇게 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지 필력이 있는 거예요. 힘이 없어서 못 쓴다 그러면 나는 필력이 없구나 이렇게 느끼시면 돼요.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무심필은 먹을 갈아 썼을 때 최상의 성능을 발휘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요거는 여기 오셔서 갈은 거예요. 그러니까 굉장히 그 채본 쓰기도 선생이 좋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갈아서 썼을 때 느낌이 어떤가. 자, 우리 첨삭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글씨 쓸 때 직필로 그 붓을 운필을 못하고, 아, 요건 좀 여기 내려봐야 되겠네요. 이거 요만큼, 그렇죠? 예. 이게 그냥 우선 쓰고 얘기하겠습니다. 원래 채본 쓰면서 말을 안 해야 되는데 이게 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말을 하게 돼요.
이게 이제 덮을 개자인데요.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거랑 많이 좀 생략이 됐죠? 네, 이런 것도 같이 알아야 돼요. 여기 써놓으면 또 틀렸다고 그래. 지가 모르는 건 생각 안 하고. 아까 설명드렸죠? 이렇게 하고 나오는 거. 방향만 달라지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바가 다 다르시겠지만은 저희 교남연서예 같은 경우는 전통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그 안에서 법고 창신을 추구합니다. 자, 조금 전에 이제 얘기한 뭐냐면 붓을 오래 쓴 사람들도 이렇게 역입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아, 왜 역입을 해? 역입 안 해도 직필로 쓸 수 있는 게 필력이죠. 붓은 처음에 기초할 때 이렇게 놓아서 하면 이거는 운필이 이렇게 된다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한 과정이지, 이게 응용이 들어가면은 그럼 작은 글씨도 그렇게 써요. 세필도 안 된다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직필로 들어갈 수 있는 연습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오래 했는데도 계속 그렇게 쓰는 사람들은 아직도 초보다. 그냥 단정지어서 얘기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글씨 채번에 이어서 이제 문인화 합니다. 아, 제가 동아리로, 우리 총무가 동아리를 만들어서 제가 요청을 받고 이렇게 와서 하는데요. 동아리 굉장히 좋은 제도예요. 배우시는 분들 동아리 회비만 내면 두 과목 배울 수 있죠. 그리고 제가 또 많은 분들하고 같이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어요. 이런 좋은 조건인데도 글씨와 그림을 한 번에 할 수 있는데도 뭐 따지고 이러면은 공부 못 하니까 일단은 좋은 아주 그 시스템이니까는 많은 관심들 갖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
우리 총무가 대장이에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이 하기 전에 한 말씀 더 할게요. 내가 저번 주에 전화를 받았어요. 상담 전화를. 근데 뭐 어떤 사람한테 얘기했더니 그림 그리는데 글씨를 안 써도 된다, 못 써도 된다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이 있다는 거야. 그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글씨, 문인화에서 글씨를 못 쓰고 어떻게 필력이 나오고, 예, 그림 필력이 나와요. 그런 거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붓 얘기도 있어요. 내가 무심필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인터넷에다가 어떤 무슨 사이트까지 올려놓은 분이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잘 들으세요. 붓은요, 쓰는 사람이 더 잘 쓰는 거예요. 만드는 사람이. 자동차 아무리 좋게 만들어도 쓰는 사람이 못 쓰면은 그게 흉기지, 그게 유용한 도구가 아니잖아요. 그렇듯이 뭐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지만은 붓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는 게 맞습니다. 예, 그거는 제가 왜 그러냐면 뭐 거의 50년 가까이 내가 붓을 다룬 사람인데 그걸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엉뚱한 주장을 하지 마시고요. 제대로 된 거를 전파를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그 기초 핵하고 이제 우리 꽃 배웠잖아요. 이제 꽃을 오늘 넣을게요. 아까 좀 야단 많이 맞으셨죠? <laughs> 예. 근데 안 하는 게 맞는 거예요. 그리고 붓을 잡을 때 위에 잡으세요. 여기 잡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림 여기 잡고 해서 안 돼요. 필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. 항상 여기 위에 잡고 하세요. 자, 이제 기본 합니다. 자, 봉안, 파봉안이면 되지 뭐가 있어 이게. 자, 많이 안 할게요. 잎은 딱 기본 잎만 할게요. 여기서 하나 정도 더 이렇게 넣어도 돼요. 양쪽으로. 섭섭하면은 여기서 봉안 한번, 파봉안 한번 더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붓을 빨으세요. 붓을 빨아서, 사실 이거 기술이에요. 이게 기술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먹을 잘 이렇게 비벼서 먹 색깔을 내는 거, 이게 기술이에요. 기술이라니까 좀 그렇다. 어쨌든 이게 굉장히 고급 기법입니다. 그랬을 때 이제 그 아까 해오신 거 첨삭해 드렸죠? 그냥 일로 나와도 되고 일로 겹쳐도 돼요. 보통 이제 겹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어디로 들어오냐면 금기 요 사이로 들어올 거예요. 그랬을 때 한 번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
네.
네, 마음으로 손으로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점점 굵어져요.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는 요 사이로 들어와야 돼.
자, 이렇게. 요거는 여기서부터 꽃 다 핀 거 다루셔도 돼요. 아유, 붓 상태가 너무 안 좋다. 이렇게. 보통 그 난초는 해란 같은 거, 해라고 그러죠. 난초 해. 아홉 송이가 핀다고 그래서 구화 뭐 이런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보통 우리가 9개 그리면 너무 복잡하니까 3, 5, 7, 9에서 5 내지 7 정도 하시면 돼요. 이게 좀 짧게 하면 5개 정도 그리시고, 하나, 둘, 셋, 넷, 5개 했죠. 2개만 더 할게요. 이 비슷한 영상이 계속 올라갈 거예요. 근데 한번 봤다고 그래서 이게 되는 게 아니고, 이 관심이 있고 이렇게 이런 분들은 영상을 이렇게 설명 들으면서 그 멈췄다가 다시 보시면서 따라 해보세요. 그러면은 꼭 이렇게 그 여건이 안 되신 분들은 그나마 그렇게라도 하는 게 훨씬 더 학습 효과가 있을 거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 다음에 지금은 우리가 수업 시간이니까는 바로 여기다가 그 점을 화심을 박지만은 이게 어느 정도 기다려야 돼요. 급하게 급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. 조금 기다리면은 얘가 습기가 아주 미약하게 남을 때 그때 하는 게 맞아요. 지금은 그냥 우리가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시간 관계상 바로 했습니다. 이 그 화심을 박는 거랑 안 박는 거랑 달라요. 자, 화심은 종류가 이제 우리가 초서에서 오는 글자를 쓰는데 이게 아래와 윗상이에요. 그 다음에 보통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것만 할게요. 이렇게 하면 여기 마음심이에요. 초서로. 예. 그냥 요 정도 가지고 하시면 돼요. 요거 말고도 몇 개 더 있는데 가게 되면 또 화심 박아도 복잡해서 별로 안 좋아. 그러니까 요거를 항상 기본으로 해서 딱 외우세요. 틀 기본 폼을 딱 머릿속에 넣어놔야지 이걸 가지고 내가 응용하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